공통 질문 오늘 한번 좀 드려볼까요?
네네네.
네.
혹시 교도관님은 살면서 안 만나면 좋은 사람은 누가 있을 것 같으세요?
교도관님이 안 만났으면 좋은 사람은 누굽니까?
저는 간호사.
어?
왜요?
사실 저가 병원 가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사실 그, 예, 주사 맞는 것도 되게 싫어하고 사실 엉덩이 이렇게 하는 게 너무 부끄러워요.
아, 주사를. 아,
예.
아유.
예.
아.
네.
아니 그럼 반대로 꼭 좀 예, 만나보고 싶은 사람은 누가 있습니까?
뭐 그냥 일반인도 상관없죠.
아,
어, 상관없죠.
아, 상관없습니까?
상관없어요. 예, 상관없어요.
어, 고 김동민 교감님이라고 저희 선배님이신데 그 수용자한테 쇠파이프로 맞아가지고 순직하신 분이에요.
아. 에?
네, 뭐 이렇게 뉴스로 나오기도 했는데 크게 저희가 좀 이렇게 당한 거는 이슈화가 안 돼가지고,
언제 이런 일이 있었습니까?
아, 그거는 진짜.
예, 예. 그래서 이천사 년 정도에 일어났었고요. 음, 그 당시에 많은 우리 직원들이 사기가 또 저하되고
어.
지난 칠월 십이일 오전 열한 시 대전교도소 십칠 동에서 체육활동을 마치고 들어오던 재소자 김모 씨가 복도에 서 있던 교도관 김동민 씨의 뒷머리와 목 부위를 여러 차례 둔기로 내리쳤습니다.
지금 기도가 전혀 보이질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 뭉개졌다고, 그러니까 뭉개졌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거예요.
뇌사 상태에 빠진 김 씨는 삼 일 만인 지난 십오 일 숨졌습니다.
그분의 겪었을 고통을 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 고통이. 수용동에 들어가면은 수용자들이 거의 한 많게는 백 명이 넘을 때도 있고요. 보통 한 칠팔십 명은 있어요. 근데 거기가 혼자 관리를 하거든요. 그럼 언제 어느 상황이 노출될지 모르고 그런 상황이 다시 없으리라고는 또 보장이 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희 조직에는 정말 큰 아픔으로 계속 남아있거든요. 그 가해자는 아직도 이제 수감되어 있습니다. 네.
아, 참 정말. 혹시 좀 만난다면 꼭 하고 싶은 얘기 있습니까?
아, 계장님 빨리 피하세요. 제가 말아드리겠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뭐 이렇게. 그 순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꼭 제가 그 사건을 막고 싶고, 선배님 많이 아프셨죠? 저희가 지켜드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안 만났으면 하는 사람 특집이잖아요.
특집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한번 꼭 만나보고 싶은 사람.
꼭, 꼭 만나보고 싶은 사람은 두 분 일단 만났네요.
아, 저희 둘이요?
아, 아, 그런가요?
<laughs> 못 뵙잖아요.
<laughs> 이게 성함도, 성함도 공교롭게 심은희 씨인데
<laughs>
네.
송은희 씨하고 느낌이 좀 비슷해요.
그 얘기 많이
<laughs> 많이 듣죠? 웃을 때, 웃을 때 좀 송은희 씨하고 비슷해요.
예, 예, 예. 아, 느낌이.
예, 심은희 씨.
그럼 저희 둘을 제외하고 꼭 한번 만나보고 싶은 사람. 시공, 시공간을 초월해서든 뭐 그냥 다.
있으세요, 혹시? 예.
꼭 만나고 싶은 사람은 그냥 엊그제 큰아이가 그러더라고요.
음.
아빠가 다시 왔으면 좋겠다. 예.
아, 아무래도 그렇겠죠.
시공간을 떠나서라고 하니까. 예, 남편이 다시 오면, 그러니까 저도 잘 한다고 했는데도 마지막에 이제 떠나고 나서 계속 드는 생각이 후회를 하더라고요.
예. 음.
다시 오면 더 재밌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근데 그래도 지금 생각을 해보면 그 여행을 많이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남편하고 처음 만나게 된 게, 처음 만나게 된 게 이제 제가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있었고, 블로그에 저는 이제 지리산을 너무 좋아했던,
음. 아, 여, 어떻게 만나셨어요? 네.
아, 네네네.
네. 그러니까 무겁게 배낭 힘들게 짊어지고 올라가서 능선에 딱 서면 그 바람하고 공기하고 보이는 것들이 다 나무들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그냥 자연스레, 예, 힐링이 되는
힐링 되시는 거. 예.
이야.
거예요. 근데 이제 남편이 우연히 블로그를 이제 알게 되고 블로그를 통해서 만나게 된 거죠.
아, 블로그를 통해서 만나게 된 거예요?
예.
아, 가끔 영화 속에서 나오는 그 장면이긴 한데 이게 갑작스럽게 이 남편께서 이렇게 오시면 뭐 이렇게 하고 싶은 게 좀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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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은 거라기보다는 이제 남편하고 계획을 잡았던 것들이 있어요.
어떤 걸 잡으셨나요?
그러니까 여행을 워낙에 좋아하다 보니까 사실 이제 임신하기 전까지는 둘이 이제 그냥 여보 우리 어디 가자 그냥 무계획으로 해서 거기서 이제 그냥 경치 좋으면은 거기서 그냥 침낭만 피고 자는 거예요.
이야.
두둥실 떠가는 쪽배를 타고 그대 호수에 머물고
남편은 지리산에서 별 보는 걸 좋아했었고 저는 걷는 걸 좋아했었고 그렇게 많이 돌아다녔던 것들이 지금 저한테 많이 이렇게 치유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떠난다면 끝까지 따르리 저 끝까지
모든 사람들이 살아있을 때 그렇게 좋은 추억을 좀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제가 그 좋은 추억으로 지금 많이 사진도 보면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추억인 거죠. 그게 치유가 되더라고요.
눈을 감아요. 그대 내 품에
그래서 이제 계획을 했던 게 아이들하고 이제 지리산 같이 그거를 꼭 하자고 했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그 두 가지는 꼭 하고 싶어요. 이제 남편 결혼 반지까지 제가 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간다라는 생각을 하고,
아, 지금 이게 이제 우리 저 은희 씨 거와 남편분께서 있어도 아, 결혼 반지도 그냥 이게
네. 간단하게 결혼 반지를 끼고 다녀야 되는 게 결혼 반지 아니냐?
이거 그냥 가락지 아닙니까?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이거 백금이에요.
아, 화이트골드예요?
<laughs>
아,
<laughs> 어, 좀 뭐 저는 그걸 물어본 게 아닌데.
네네네.
<laughs>